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묵상 포인트는 복음은 예수시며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진리입니다. 회개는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것이고 그리스도 통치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은 죄 없으신 그분이 죄인된 우리와 같이 되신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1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구약에서 여러 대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모든 인류를 가리키기도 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키기도 하고 천사들을 가리키기도 하고 왕들을 가리키기도 했습니다. 마가복음 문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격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아마 진정한 이스라엘이고 진정한 왕이시라는 그러한 개념을 예수님과 연결시키기 위하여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하는 것은 주격, 속격으로 이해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가르치신 복음으로 번역할 수 있고, 목적격, 속격으로 이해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문맥에서는 둘 다 가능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가르치신 복음이고 예수님에 대한 복음이기도 합니다. 2절 3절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표현은 이사야의 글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사야 40장 3절, 출애굽기 23장 20절이 합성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라고 하는 출애굽기 표현은 원래 구약 문맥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사자를 이스라엘을 위해 이스라엘보다 앞서 보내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사자가 누구인지는 뒤에 나오는 문맥에서 좀 더 명확해지는데요. 바로 세례 요한을 이사야 40장 3절을 거의 문자적으로 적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여호와의 길이라고 하는 표현은 마가 본문에서는 주의 길이라는 것으로 바뀌었고요. 이 같은 변환을 통해서 구약 예언이 예수님께 직접 적용될 수 있게 그렇게 변화되어 있는 것이죠. 흥미로운 사실은 이사야 문맥에서 먼저 보낸 자에 이어 등장하실 분은 하나님 자신인데 세례 요한은 뒤에 오시는 분을 예수님께 적용함으로써 예수님 안에서 종말론적으로 오시는 하나님 모습을 투영하면서 읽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약 이해는 마가복음만의 독특한 것이라고 보기보다는 마태복음도 예수님 탄생을 이야기하면서 이 아기의 탄생을 임마누엘이라는 신학적 관점으로 설명하고 있는 데서 잘 드러나고 있듯이 복음서 기자들에게 공통된 내용으로 보입니다. 4절, 5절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르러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세례 요한 등장이 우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구속사에서 예견된 것이다 하는 뉘앙스입니다. 구약 말라기에는 마지막 때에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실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라고 하는 번역은 문자적으로 번역하자면 죄사함에 이르도록 하는 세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통회하는 마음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고 그것을 포함해서 하나님께로 삶 전체가 온전하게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식으로서 세례의 기원에 대해서는 여러 이견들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의식적 부정을 정결케 하는 의식적인 씻음이 존재했고요. 씻음이라는 것이 회개와 관련해서는 이사야 1장에 등장되고 있습니다. 1세기 유대주의에서는 개종자의 세례라는 것이 존재했었고요. 쿰란 공동체에서는 앞으로 임할 심판에 대한 준비로서 죄를 고백하며 몸을 깨끗이 씻는 예식이 존재했지요. 쿰란 일동굴에서 발견된 공동체 규율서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아마도 세례 요한 세례는 하나님 통치를 기대하고 자신을 돌아보아서 죄를 회개한다는 관점에서 쿰란 세례와 가장 유사해 보입니다. 6절입니다. 세례 요한에 대한 흥미있는 그러한 묘사인데요. 약대 털옷과 가죽띠를 띠고 있었다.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있었다 하는 것은 엘리야에 대한 묘사와 일치합니다. 열왕기하 1장 8절을 보세요. 고대에서 메뚜기는 음식으로 사용되었는데요. 레위기 11장에 보면은요. 여기서 우리는 세례 요한과 아합 시대의 엘리야 선지자의 역할 간의 병행관계를 찾아볼 수가 있죠.
7절 8절입니다. 요한이 베풀었던 세례의 특징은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전 유대인을 향한 이스라엘의 언약 갱신의 의미를 갖습니다. 요한이 베푼 세례의 특징이 드러나는데요. 그의 세례는 자신의 죄를 자복한 사람들에게 징표로서 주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 특징을 성령으로 세례 베푸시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약 선지자들의 선포에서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에스겔은 종말론적 비전 가운데서 성령이 부어져서 하나님 백성의 마음을 새롭게 할 것을 36장에서 말씀하고요. 요엘은 메시아 시대에 부어질 성령에 대해 2장에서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 역시 63장에서 광야의 하나님 백성을 인도하고 참 안식을 주시는 분으로 성령을 제시하고 있죠. 마가에 있어서 예수님은 이러한 구약 예언을 성취하시는 분으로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